근데 이렇게 또 재고를 빨리 잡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여기 짜잔 뿅! 주말이지만 또 파이팅 넘치게 잠이 좀 덜 깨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정말 깜짝 놀랐는데 제가 근데 사실 안녕하세요. bmw 여솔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객님 삼이공 아이 M 패키지 투어링 모델을 출고해드리기로 해서 차가 온 상태이고요. 그래서 지금 외장 검수와 이제 실내를 검수를 다 끝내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 고객님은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유튜브를 보고 와주신 고객님입니다. 한 달 정도 전에 고객님께서 문의를 해주셨고 상담을 이제 전시장에 방문해주셔서 대면 상담을 진행을 했었어요. 고객님께서 삼이공 아이 투어링 M 패키지를 이제 차종은 확실히 정하셨는데 컬러를 화이트를 할지 블랙을 할지 좀 고민을 하시다가 어, 결국은 블랙으로 결정을 최종으로 하시고 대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대기를 하셨는데 사실 삼이공 아이 투어링도 특히 M 패키지가 그렇게 많이 입항이 되는 차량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어, 고객님 그래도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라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우연히 재고가 뜨게 되어서 고객님 재고를 조금 빨리 잡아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이렇게 또 재고를 빨리 잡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계약을 먼저 진행을 해두시고 고민을 하셨던 이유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컬러라든지 이런 거는 중간에 뭐 변경이 되면 언제든지 바꾸실 수가 있는 부분인데 계약금 자체가 들어가 있으면 재고 선점에 있어서 좀 많이 유리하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고객님도 생각보다 차량을 좀 빨리 받으실 수 있게 되어서 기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기쁜 마음으로 출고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사진 막 보내드렸는데 사진 보니까 블랙을 고르길 잘했다며 얘기해 주시면서 너무 고생하셨다고 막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고객님께서 이제 썬팅은 케이비알로 원하셔가지고 후퍼옵틱 케이비알 제품으로 예쁘게 작업을 하고 올 예정이고요. 그렇게 했을 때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썬팅을 하면 또 어떤 느낌인지도 제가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냑 시트의 컬러감을 한번 보시면 대략 이렇습니다. 저조차도 약간 좀 사람이 이렇게 영상을 찍었을 때 혹은 이렇게 셀카를 찍었을 때 밝아 보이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남성 고객님들은 뭐 그런 걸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겠지만 여성 고객님들은 또 이제 차에서 사진을 찍거나 이렇게 차량을 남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거나 했을 때 조금 이제 블랙이라는 이제 좀 무난한 시트보다는 이런 화려하고 화사한 컬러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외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이공 아이 N 패키지 투어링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N 패키지는 현재 이렇게 블랙 그릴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일반 헤드램프지만 마찬가지로 블루 악센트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블랙 그릴과 또 저희 이제 상징이죠. BMW 엠블럼 이 모양과 되게 조합이 잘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으로 또 쭉 가보면 삼이공 아이 투어링 N 패키지 모델에는 이렇게 지금 십팔 인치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캘리퍼 색깔이 이렇게 블루로 들어가게 되면서 포인트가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 고객님 차량은 지금 미쉐린으로 타이어가 적용돼서 왔습니다. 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무조건 미쉐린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뭐 한국 타이어, 피렐리, 콘티넨탈, 뭐 미쉐린 등등 몇 개가 있어요. 타이어가 장착돼서 들어오는 거는 랜덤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이어에 공식 BMW 어, 마크가 되어 있는 별 모양이 있으면은 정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 모양은 어딨냐면 여기 짜잔! 지금 보시면 여기 위에가 이렇게 일반 삼 시리즈 세단하고 좀 다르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위에가 조금 더 올라와 있죠. 왜건 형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량도 굉장히 좋고 수납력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투어링은 고객님들이 막 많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찾으시지는 않지만 실제로 한번 이 삼투어링의 매력을 아시면은 이 차량밖에 못 하실 정도로 그 정도로 실용성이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수를 간단하게 하면서 영상으로 삼이공 아이 투어링 궁금하신 고객님들 위해서 이렇게 한번 담아보았고요. 짧게 작업장에 한번 보내고 작업을 하고 오면은 그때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늘은 삼이공 아이 투어링 출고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말인데 출근 일단 했고요. 오늘 삼 시리즈 출고해드리고 오 시리즈도 오늘 오후에 출고가 또 두 개 잡혀 있습니다. 주말이지만 또 파이팅 넘치게 한번 일을 해보겠습니다. 출고와 인수증을 이제 한번 준비를 좀 해보고 내려가서 출고 준비하는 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잠이 좀 덜 깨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확실히 주말이라서 출근한 직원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사무실이 조용합니다. 고객님은 오늘 엄청 들뜬 마음과 즐거운 마음으로 설레어하시면서 전시장 오고 계시겠죠? 그리고 이거 꼭 넣고 싶어요. 이거 제 유튜브 보시고 어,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텀블러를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카톡이 하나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원래 저희가 이제 카톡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 문의 카톡이라든지 많이 와 있으니까 이제 한번 봤는데 구독자분이라고 하시면서 많이 응원한다, 영상 재미있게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막 장문을 보내주시고 이거 작은 선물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텀블러를, 예쁜 텀블러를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그날, 그날 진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막 인스타에도 막 자랑하고 막 그랬는데 진짜 유튜브를 시작하길 잘했다. 사실 지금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좀 힘들 때도 많습니다. 왜냐면 카메라 앞에서 뭔가 말을 한다는 게 아직 익숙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뭐 장난전화 <laughs> 장난전화라든지 좀 이제 힘든 것도 사실 있기는 한데 좋은 고객님들 너무 많이 만나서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진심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마음도 전해주셔가지고 정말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응원해주시는 고객님들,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한 번씩 인스타그램에도 막 이렇게 디엠 확인을 잘 못하는데 디엠이 와요. 막 구독자 하면서 그, 그 유튜브 보시고 인스타도 팔로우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나중에 bmw 탈 건데 나중에 꼭 주임님한테 문의하겠다, 주임님한테 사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서 아, 너무 보람차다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원해주시는 고객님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또 유튜브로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유튜브를 통해서 고객님들이 문자나 카톡, 뭐 전화 되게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이제 같은 직장인이다 보니까 어, 업무 시간 안에 그런 문의가 들어오면은 너무 좋은데 제가 한 번씩 이제 뭐 상담을 하고 있거나 시승을 하고 있거나 출고를 하고 있거나 이럴 때 제가 빠르게 답변을 이게 피드백을 빨리빨리 못 드려요. 그게 끝나면은 이제 또 순차적으로 온 메시지들에 먼저 이렇게 답변을 해드려야 돼서 혹시나 조금 기다리실까봐 그런 마음들이 이제 조금 너무 죄송해서 만약에 제가 답장이 조금 늦어도 아, 출고 중이구나, 아니면 뭐 상담 중이거나 뭐 교육을 받으러 갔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혼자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있어서 관심 차종이라든지 원하시는 모델, 컬러 이 정도만 좀 남겨주시고 뭐 원하시는 구매 시기나 뭐 이런 거를 조금만 남겨주셔도 피드백을 빠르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고객님, 이거 텀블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상하게 이게 모든 고객님들에 대해서 다 애정이 가는데 유튜브를 보고 오신 고객님은 제가 유튜브를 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더 잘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출고를 해보겠습니다.
앞에 번호판은 살짝만 제가 끼워놓고 마지막 마무리는 고객님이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객님께 드릴 선물도 채웠습니다. 고객님이 도착하셨다고 해가지고 하이패스 등록과 보증 연장 어, 설명 한번 해드리고 모시고 오겠습니다.
오.
예쁘죠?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네. 그쵸?
네.
고객님 누르시라고 제가 일부러 안 꼈거든요.
아, 이렇게요?
예, 예.
아,
<laughs> 여기도? 네, 아, 네, 되셨습니다.
이렇게.
네. 보시면 이거는 이제 피디아이에서 저희가 이제 사고 기록 장치를 보여드리는데, 만약에 거기에서 뭔가 검수를 했을 때 이상이 있거나 하면 여기에 무조건 뜨거든요. 저는 해당 사항 없다라고 보여드리는 거고, 확인하셨다라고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음, 네.
다음 출장 때는 그래도 새 차 타고 가시겠네요.
어, 아니요, 안, 안 가지고 가려고요.
아, 왜요?
솔직히 좀 그러니까 불안한 것도 있고요. 뭔가 괜히 갔다가 막 사고 나고 이러면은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일단
네, 그쵸. 아, 그쵸. 아, 그, 저희 직원들도 다 지나가면서 너무 예쁘다고 차. 아, 이거 진짜 최고 같다고. 왜냐면 사실 멋도 있는데 실용적이잖아요. 그래서 투어링은 진짜 유판도 그렇게 많지 않고 하니까. 근데 운 좋게 재고 빨리 잡으신 편이에요.
계약하고 나서 그 또 한 일주일 정도 기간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 기간 동안 계속 유튜브 보면서 계속 그거 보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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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빨리 뭔가 또 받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쵸.
네네.
사람이라는 게 이게 참 사람 마음이 계속 보면 더 빨리 하고 싶고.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연락 주신 거잖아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것도 잡는 게 좀 어렵다는 또 그런 것도 있어서 그냥 또 아무 생각 없었는데.
어려워요. 네, 맞아요. 근데 진짜 빨리 받으신 거긴 해요.
어, 그러니까요.
네.
이, 이번 주에 그러니까 출고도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요.
<laughs> 고객님은 무조건 처음부터 삼 투어링이었어요?
어, 네. 제가 작년에 우연찮게 이거 유튜브를 보면서 삼투어링을 봤는데 어, 이런 차가 있는 줄 몰랐어요.
아, 네. 아, 예.
네.
근데 왜건 형태를 고객님들이 좀 이게 호불호가 갈리긴 하거든요.
네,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영상 보다 보니까 뭔가 저 트렁크도 그렇고 솔직히 트렁크가 솔직히 저는 좀 컸어요.
네. 어, 첫 짐을 많이 싣고 다니세요?
네, 세단은 이제 좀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요. 안쪽에 좀 좁기도 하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막 영상에서 보면 되게 편하게 이렇게 딱 열리고 하니까.
그쵸.
네,
유리가 열리는 그게 너무 메리트가 크기는 해요.
맞아요.
사실 저희 모든 차종 대비해서 얘밖에 안 그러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제 삼을 타고 싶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똑같잖아요.
아, 네.
안에는 뒤에만 다르지.
똑같죠. 그쵸.
그래서 아, 이거다. <laughs>
아, 그럼 고객님 사실 다른 차종 보실 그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 딱이네, 딱.
이제 출고를 마쳤고 고객님께서는 다음 주에 이제 또 지방 출장이 있으시다고 하셔서 그 전에 미리 주말에 출고해드리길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고객님이 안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머뭇거리셔서 어 뭐지 하고 고객님 안녕히 가세요 하는데 이렇게 또 커피 한 잔 하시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너무 빨리 출고해주셔서 고맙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커피 쿠폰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근데 사실 너무 감사한 고객님이라 이거를 받으면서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제가 오히려 드려야 되는데 하, 근데 그래도 좀 진심이 통하고 이렇게 또 좋은 고객님을 유튜브 통해서 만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항상 문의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고객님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 통해서 이렇게 계약까지 해주시고 출고까지 진행해 주신 고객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고객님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